근데 나 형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.
뭔데?
형은 내가 왜 좋았던 거예요?
야, 부끄럽게. 닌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?
난 말로 해야 하는데? 그냥 좋았던 건지 아님 필이었던 건지.
당연히 필도 있고, 그리고 또 보면 볼수록 매력도 터지고, 둘 다지 뭐.
그럼 형은 평소에 어떤 여자 타입한테 끌렸는데?
딱히 그런 생각을 안 해봤는데.
왜? 그때 주혁이한테 얘기했잖아요. 유쾌하고 당당한 스타일 좋아하고 또 너무 철없는 거 싫고.
아, 맞다. 내가 그런 스타일 좋아하긴 한다. 주체적이고 당당한 스타일.
그럼 그 여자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어요?
그 여자? 누구?
그 3년 만났다는 의사. 아니, 그냥 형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공통점이 뭔가 하고.
<clears throat> 그런가? 생각해보니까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좀.
그래요? 그게 쉽지가 않을 텐데. 유쾌하고 당당한데 심지어 사려 깊게까지 하기가. 그 여자 결혼했어요?
왜? 궁금하나?
그냥 물어보는 거예요. 형은 내 ex에 대해서 아는데 난 아는 게 없으니까 좀 불공평하잖아요.
아직 안 했다. 뭐 때문인지 이유는 잘 모르겠고. 야, 걱정할 거 없다. 어?
<laughs> 뭔 소리예요? 걱정이라니. 그냥 재밌자고 한 말이에요. 재밌자고. 뭐 질투하는 척하니까 진짜 질투하는 줄 아나 봐.
맞나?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모냥 빠지게 신경 쓰이고 난리.
뭐? 저기요. 이일리 씨. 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게? 지금 염탐하시는 거예요. 혹시 질투... <clears throat> 뭔데? 어? 뭐 이렇게 궁금한 거? 내가 보여줄게. 뭐 궁금한 거고 보자. 이거?
광고 오늘의 맛집, 응? 투어 여기가 one pick. 이거 보고 싶었나? 또 뭐? 종석이 형 어디세요? 형국이랑 한잔 하는데 안 오실래요? 지금 형 그 병원 앞 뭉티기 집이에요.
그래요! 질투나요. 질투나 죽겠어요. 나는 그 여자처럼 대단한 직업도 아니고 형이랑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. 알아요. 나도 나 찌질한 거.
어휴, 이거 귀여워서 어쩌노 이거? 어? 이거 주머니 넣고 나갈 수도 없고.
뭐예요? 나 기분 안 좋아요.
야, 그거 고백이잖아. 내 좋다는 고백. 고맙다 엘리야. 질투해줘서. 난 지금까지 내 혼자만 네 좋아하고 니는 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불안했거든. 내 장담할게. 어? 앞으로 절대로 네 질투나게 안 할게. 어? 약속? 어?
됐어요. 저리 가요.
아이,
저리로 가요. 왜 옆에 앉아가지고 귀찮게 해요.
아, 야, 와 이래 앞으로.
가요.
왜 그러네.
저리 가.
여기서 한잔해. 자, 러브샷.